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전에 JTBS에서 그 차이나는 클래스에서 소개했던 매듭 트리, 코네의 매듭 트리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영상이 있어요. 근데 오늘은 선생님 설명을 조금 듣고 이 영상을 보면은 조금 이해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오늘 매듭에다가 두 가지 함수를 줄 거예요. 이제 t와 여기 보면 t와 r이라고 하는 두 가지 함수를 줄 겁니다. T는 뭐냐면은 이렇게 올려주는 거야. 이렇게 선 하나를 갖다가 끈 하나를 다른 거 위에 올려주는 건데 얘를 한번 트위스트 한다고 할게요. T 또는 스위치 이렇게 이야기도 할 수가 있는 건데, 그래서 여기 R을 정의할 건데 R은 얘 있잖아. 얘를 90도만큼 회전 이동시킨 거. 이렇게 90도만큼 회전 이동시킨 거 우리가 R 그렇게 R 이렇게. 그래서 R을 두 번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R을 두 번 하면은 처음 있던 엉킴으로 올 수가 있어요. 지금은 아무 엉킴이 없죠. 조금 이따 엉킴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T와 R만 가지고 엉킴을 한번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함수만 가지고 두 가지 조작만 가지고 우리가 엉킴을 만들 건데 T를 계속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T, 얘 T 이렇게 만들어 갈 수 있는 거죠. T를 만들어 갈 수 이렇게 있어요. 물론 반대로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반대로 가면 풀려지겠죠. 이렇게 반대로 가면 풀려질 수 있고 T라는 것에 대해서는 엉킴을 계속할 적에 처음 한 번 엉킴이잖아. T 그렇게 얘를 T, 그 다음에 두 번 엉킴 이렇게 TT, 세 번 엉킴 TT, T 되는 거죠. 원래 엉킴이라는 거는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묶어주면 돼요. 묶어주게 되면은 얘가 매듭이 나옵니다. 이렇게 되는 걸 매듭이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우리는 지금 이 끝을 묶지는 않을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계속 이야기를 할 건데, 엉킴을 계속 만들어 갈 적에 T가 계속 될수록 여러분 어때요? 같은 매듭이 안 나옵니다. 이렇게 묶었다고 할 적에 이 상태가 매듭이 돼요. 매듭인데 같은 매듭이 안 나와. T를 하면 할수록 엉키는 정도가 커지기는 하는데 같은 매듭이 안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어떤 걸 갖다가 조금 이야기할 수가 있냐면은, 보세요.
T나 TT나 TTT나 서로 같지가 않아요. 절대 같지가 않습니다. 얘를 n번 한 T나 이렇게 같지 않아요. 그래서 얘를 우리가 자연수 1, 자연수 2, 자연수 3, 자연수도 어때요? n과 n 플러스 1 전혀 같지 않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은 t라고 하는 엉킴 있잖아. T라고 하는 엉킴을 우리가 자연수를 만드는 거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엉킴이라고 하는 거, 어떤 엉킴이 이렇게 x가 이렇게 엉킴이 있고 여기에 t를 해준다고 하는 건 우리가 x 플러스 1 요거랑 같다, 이렇게 정의를 해주도록 하죠. 자연수의 성질이 그래요. 자연수의 성질이 1, 2, 3, 4에서 쭉 나갈 때 여러분 어때요? 절대 같지 않죠. 그죠? 마찬가지로 이 엉킴도 지금 보면은 t가 계속 진행을 할수록 처음 상태에서 t가 계속 진행할수록 어때요? 같아지지 않는단 말이야. 그 전에 거하고 어때? 같아지지 않는단 말이지. 그죠? 얘를 추상해가지고 어떤 엉킴이 이렇게 있었어. 어떤 엉킴이 있었고, 그래서 t를 하나 이렇게 하는 거는 엉킴이 있었고, 여기다 t를 이렇게 하나 하는 거는 우리가 이 엉킴에다가 플러스 1만큼 해준다 처럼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자, 그런 거죠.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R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R 정의는 90도 회전한다고 그랬죠? 어떤 매듭이 이 안에 엉킴이 이렇게 막 있었다고 해봐요. T와 R로 만들 수 있는 엉킴인 거야. 이런 엉킴이 이렇게 있었다고 해도 항상 우리가 어떤 걸 알 수가 있냐면은 이렇게 네 개의 방향은 항상 그대로 남아 있어요. 항상 이렇게. 그래서 T라고, R이라고 하는 건 얘를 90도로 이렇게 회전 이동 시켜주는 거야. 만약에 처음 상태에 섰다고 하면은 얘는 0으로 생각할 거야. 0. 0이라는 매듭일 거고, 얘를 90도 이렇게 회전 이동 시킨 거, 어떤 매듭에 대해서 엉킴이 이렇게 있었다고 하고 얘를 90도만큼 회전 이동 시켜주자. 얘를 우리가 R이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R. R. 그래서 R의 속성을 보게 되면 R을 한 번 했잖아. 그럼 두 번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두 번 하게 되면 자기 자신으로 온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성질 R에 대해서는, R에 대한 첫 번째 성질은 두 번을 하게 되면, 두 번을 합성을 하게 되면 어떤 매듭에다가 얘를 한 번 더 합성. 이번엔 R의 두 번째 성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우리가 두 번 해서 항등원이 나오게 하는, 두 번 해서 자기 자신이 되게 하는 함수는 너무 많죠? 어떻게 돼요? y는 x라는 직선의 대칭인 함수, 이런 것들은 다 어떻게 돼요? 네, 그렇죠. 이런 것들은 다 R의 후보가 될 수 있는데 너무 많으니까 우리 조금 이 범위를 조금 줄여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거를 볼 거냐면은 어떤 꼬임이 있다고 한번 해보자. 이렇게 어떤 꼬임. 지금 가장 간단한 거 T라는 꼬임, T라는 꼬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할 건데, T에다가 어떤 조작을 해서, 여기다 어떤 조작을 해가지고 T가 나오게 하는, 뭐 여기다가 어떤 조작을 해서 T가 나오게 하는 그런 걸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 거. 자, 그러면 어떤 조작을 하는데 이 조작이 어때야 돼요? 이 T에 대해서 아주 간단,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몇 번을 하긴 했는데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그런 게 필요한 거죠. 그런 거. 자, 근데 이제 시작을 T로 시작을 할게요. T로 시작을 할 건데, 일단 T를 한번 할 건데, 여기다 계속 T를 하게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점점 더 엉키죠. 점점 꼬임이 더 많아질 거란 말이야. 그죠? 그럼 T로 시작을 하고 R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R로 시작을 했다가 또 R 하게 되면 어떻게 되지? 이 부분은 그냥 없는 거랑 같아가지고 이 부분은 뭐랑 되는 거야? T랑 같아진단 말이야. T 다음에 T를 하게 되면은 엉키니까는 R을까지는 좋았어. 근데 또 R을 하게 되면 어떻게 변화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때는 T를 해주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야 뭔가 변화가 있을 거란 말이지. 다 마찬가지예요. 이 상태에서 또 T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또 엉킨단 말이지. 그래서 R을 할 거야. 근데 또 R을 또 두 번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또 변화가 또 없잖아. 그러니까 또 T를 하겠죠. 이렇게. 그렇죠? 이 상태에서 또 T를 하게 되면 나는 가장 간단한 거를 찾을 거란 말이지. 처음 거로 오게 하는 그런 거를 찾고 싶은 건데 어때요? 계속 또 T를 하게 되면 또 엉킬 거란 말이야. 그러면 또 R을 할 거야. R을. 이렇게 할 거란 말이지. 또 R을 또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또 변화가 없으니까 또 R을 더 할 수가 없겠죠? 해봤자 의미가 없으니까. 계속해서 T를 또 만들어야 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런 과정을 했을 적에 우리 이런 걸 찾을 수 있는지, 처음 거를 되돌아오게 하는 그런 과정을 찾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자는 거죠. 네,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이거 잘 기억해둬요. 하나 위로 올라간 거야. T. 하나 올라간 거예요. 자, T를 할 거야. T, R. 그렇죠? T, R인 거야. T, R. 이거 쓰면서 할게요. 잊어먹을 수 있으니까 지금까지 온 게 T, R 온 거야. 그 다음에 또 T.
T, 그렇죠? T 온 거야. T, 그 다음에 R 90도, 90도 R 온 겁니다. 자, 이제 또 T 왔어요. 그러니까 또 T 왔고, 그 다음에 R 90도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하고 놓고 보니까 여러분 어때요? 처음 꼬임이 나왔죠. 아, 이 녀석. 얘가 바로 이제 이런 역할, 더하기에서는 어떤 역할입니까? 더하기라는 연산에 대해서는 0, 그리고 곱하기라는 연산에 대해서는 1과 같은 그런 연산인 거죠. 일반적으로 어떤 꼬임이 있었단 말이에요. 어떤 꼬임에 대해서 스타라는 연산을 줄게요. 요 가정을 했더니 TR을 세 번을 했더니 자기 자신이 나오더라. 이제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네. 증명은 따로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R이라는 성질이 가져야 될 게 어떤 게 있냐면은, 아, 요 녀석의 성질을 가져야 돼. 그쵸? 아, 이렇게 되게 하는 이런 것들 중에서 y는 x라는 직선의 대칭인 함수 중에서 t랑 엮어서 trl 세 번 했을 적에 자기 자신이 나오게 하는, 그러니까 이렇게 될 거야. tr의 어떤 것에 대해서 세 번을 하게 되면 자기 자신이 나오게 하는 그런 함수가 우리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제 그래요. 자, 여기서 보면 이제 우리가 tx는 알죠? tx는 이제 자연수의 생성 같은 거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세 가지 후보자 다 뭐야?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인 그런 함수죠. 그것에 대해서 tr, tr, tr 그래서 이게 세 번 합성해서 자기 자신이 나오게 하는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자는 겁니다. 자, 이런 함수 y는 x라는 함수에 대해서 처음에 x에 대해서 t는 x 플러스 1, r은 뭐예요? 똑같은 함수란 말이야. X 플러스 1. 여기다 다시 1 더해주면 t를 해주면 1 더해주는 거잖아. X 플러스 2. 아, r은 똑같은 함수죠. Y는 x라는 함수. 합성을 했단 말이야. tr, tr, tr 이렇게 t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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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 했더니 어떻게 해요? 세 번에서 난 자기 자신이 나오게 하는 그런 함수를 찾고 싶은데 아니야. 아, 그래서 얘는 r 함수가 아니구나. 뭐야? Tr을 세 번 했을 적에 자기 자신이 나오게 하는 그런 함수의 r 함수는 아니란 말이야. 요거 한번 해볼까요? Y는 x분의 1. 그래서 한번 해봤어요.
Tx 플러스 1이지. R 함수가 이제 요런 모양이니까 이것의 역수. 그다음에 플러스 1을 해줬단 말이야. t니까 플러스 1을 해주면 요런 모양 나왔죠? 그 r은 또 뭐야? 다시 요것에 이 함수가 i라고 하면 그 역수란 말이야. 그 다음에 플러스 1을 해주면 역수. 그때 세 번 했는데 자기 자신이 안 나왔죠? 얘도 i란 말이야. 얘도 i구나. 요거 한번 해보자. 요거. Y는 마이너스 x분의 1. 처음에 x에 대해서 t는 다 똑같죠? 플러스 1을 해준 거야. 근데 역수인데 역수해주면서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는단 말이지. 그 다음에 플러스 1을 해준 거야. 여기다가 플러스 1을 해주면 얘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역수를 해주고 역수를 해주고 요런 상태란 말이죠. 그러니까 얘가 나오는 거지. 여기다 다시 플러스 1을 해주면 이런 모양이 나올 거고, 여기서 역수에다 마이너스를 해주니까 오, 세 번 하니까 어떻게 나와요? 자기 자신이 나오게 하는 그런 함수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R 함수를 어떻게 정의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자 그런 겁니다. 네, 이렇게 얘가 실제로 우리 한번 매듭을 한번 만들어 보고 얘가 정말 가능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네, 조금 설명을 더 하면 우리 번분수 또는 번분수죠. 번분수하고 또 연분수 이런 이야기도 하는데, 처음에 x, x 플러스 1 요까지가 뭐가 되는 겁니까? 요까지가 t죠. Tx, tx, x에다 x 플러스 1, tx. 그 다음에 요까지가 r, 요까지가 r인 거죠. 역수. 그 다음에 다시 t, tr, t, 그 다음에 r, t, r 하게 되면 자기 자신이 나온단 말이에요. 자, 이제 예를 하나 들어보도록 하죠. 매듭. 자, 우리 TTT 매듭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매듭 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 상태에서 TTT 3이에요. 3. 1 더하기 1 더하기 1 해서 3인 겁니다. 이렇게 3. 그렇죠? 이렇게. 그럼 이제 3을 갖다가 우리는 0으로 만드는 과정이에요. 처음에 평행하게 그냥 있는 거 있잖아. 아무 매듭 없는 거. 예를 들어 0이라고 했단 말이야. 여기에서 하는 방법은 일단 음수로 만든 다음에 얘를 음수를 만들기 위해서 R이 필요하죠. 거기다가 우리가 T를 갖다가 계속 우리가 사용할 게 뭐냐면은 마이너스 T, 뭐 마이너스 R 이런 거 쓰지 않고 계속 T하고 R만 쓸 거예요. T하고 R만 쓸 거니까 T를 해주게 되면 뭐야 얘들아? 플러스 N을 갖다 계속 더하는 거란 말이야. 1, 1, 1, 1 계속 더하는 거란 말이야. 계속 더해서 0이 되려면 뭐가 나와야 돼요? 음수가 나와야지, 음수. 음수인 상태에서 T가 들어가야지만 뭐가 되는 겁니까? 0이 나올 가능성이 있단 말이야. 그 음수가 나오려면 어떻게 나와야 돼요? R을 해줘야지. R을 해줘야지만 마이너스 붙어서 음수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3에 대해서도 R을 해주게 되면 R을 해줘서 뭘 만들어주는 겁니까? 마이너스 3분의 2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양수를 만들어줘요. 양수를 만들어주는데 여기가 작으면 작을수록 좋아요. 이렇게 작으면 작을수록. 그래서 플러스 1을 해주는 거야. 여기다가 플러스 1을 해주게 되면은 3분의 2가 되는 거죠. 플러스 1은 뭐야? 바로 t죠? 그러니까는 시계 방향으로 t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지금 이 매듭이 바로 3분의 2인 그런 매듭이 되는 거야. 3분의 2. 3분의 2 매듭이 되는 거고. 자, 이제 지금 얘가 양수잖아. 또 음수를 만들기 위해서 얘를 다시 90도 회전 이동을 시킵니다. 회전 이동을 시켜가지고 마이너스 2분의 3 나왔어요. 여기다 이제 양수, 가장 작은 양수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플러스 2를 해줍니다. 플러스 2. 시계 방향 하나, 둘 이렇게 바꿀 거란 말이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가 2분의 1인 그런 매듭이 되는 거야. 자, 이제 양수 나왔으니까 어떻게 다시 역수 해줘. 90도 회전시켜주는 겁니다. 90도 회전 이동시켜주고, 그럼 마이너스 2가 되잖아. 자, 이제 뭐가 되는 거야? 그렇죠. 플러스 2. 보세요. 정말로 이렇게 1, 2 여기까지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0, 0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자, 이번에 요런 매듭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요런 매듭. 자, 처음에 TTT죠? TTT, T, T, T 이렇게 TTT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R은 뭐 두 번 할 필요도 없어요. 처음으로 올 거니까. 그래도 한번 해보죠. 90도 R, 그쵸? 90도 R, 또 90도 R. 이게 처음 모양이에요. 처음 모양. R 두 번 한 거. 그 다음에 또 T, 또 T, 이 상태에서 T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R, 그쵸? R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TT죠? TTR, T, T 이렇게 왔단 말이야. 그죠? 그 다음에 다시 R, R 해줬고, 그 다음에 T, 요런 모양이죠? 네. 그래서 요런 매듭, 요 매듭, 요 상태에서 어떻게 요렇게 묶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묶어주는 거야. 그럼 얘가 하나의 매듭이란 말이야. 요 매듭이, 매듭 이제 Conway notation을 쓰게 되면은 요만큼 있죠? 요만큼이 4예요. 얘는 0이니까 4, 2, 1. 이런 Conway notation을 쓰면 이제 요런 매듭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이런 거고. 네, 이거 우리 나중에 또 기회 되면 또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자, 이 번분수로 한번 표현해 보면은 처음에 3이 이제 3, 그 다음에 얘는 0이란 말이에요. 0. 그 다음에 1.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역수 마이너스 1, 역수의 마이너스 1, 역수의 마이너스 1, 그죠? 그 다음에 TT 플러스 2, 그 다음에 R이 있잖아. 이 R에 대해서 다시 역수의 마이너스 1, 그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1 되겠죠. 1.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하게 되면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죠. 7분의 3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 매듭을 유리수로 표현하면 7분의 3인 거야. 어떻게 한다고요? 이렇게 묶어주는 거예요. 그런 매듭이 생겨요. 이렇게 링크가 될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얘를 이제 처음에 0매듭으로 이제 풀어주는 방법인 거죠. 풀어주는 방법. 그래서 아까 얘가 지금 7분의 3이었단 말이죠. 7분의 3 양수니까는 t를 해가지고 0으로 음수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r을 해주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r을 이렇게 해줍니다. R, R. 네 가지 방향을 항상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R을 해주고, 그러니까 가장 작은, 그러니까 T를 해서 가장 작은 유리수를 만들어 주려고 3을 해주고, 3을 해주는 거죠. 하나, 둘, 셋, 3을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점점 엉키는 것 같지만 한번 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R을 해주죠. 그 다음에 R을 이렇게 해줍니다. R.
요까지 지금 한 거죠? 요까지 해준 거야. 마이너스 2분의 3. 요 상태에서 마이너스 2분의 3. 자, 플러스 2 TT죠. T, T 이렇게 해줍니다. 그쵸? 양수가 나왔죠? 양수 굉장히 많이 꼬인 것 같죠? 네, 더 꼬이는 것 같죠? 네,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이렇게 마이너스 2로 만들어 줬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요? 2를 더해주는 거죠. 1, 2 이렇게 해준단 말이에요. 정말 얘가 풀릴까요? 네. 작은 데서 서로, 아, 그쵸? 네, 그래서 0 나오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죠. 그래요. 오늘 그래서 원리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요. 네. 여기 영상을 있는데 영상 한번 보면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 여기 영상에서는 t를 어떻게 정의했냐면은 이렇게 정의했어요. T를 갖다가 올라오는 게 음수가 되도록, 올라오는 게 음수가 되도록 이렇게 정의했어요. 이렇게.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차피 마이너스 쪽에서 0으로 가서 풀리나 플러스 쪽에서 진행해서 0으로 가서 풀리나 마찬가지죠. 근데 선생님은 t를 어떻게 정의했어? 이렇게 정의한 거고요. 이렇게 정의한 거고, 영상에서는 t를 어떻게 정의했습니까? 이렇게 정의해요. 이렇게. 네. 그래서 영상에서는 사람이 바뀔 적에 이렇게 바뀝니다. T를 할 적에 이렇게 바뀌어요. 하지만 만약에 선생님이 하는 거였다고 하면은 여기 있는 사람과 여기 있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바뀌겠죠? T일 적에. 영상에서는 어떻게 바뀌었어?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렇게 마이너스로. 하지만 선생님은 어떻게 해요? 선생님이 설명한 그대로 하려고 하면 어떻게 이렇게 바뀌는 게 맞아요. 이렇게 T가. 네. 영상 한번 잘 보고 한번 따라 해보고요. 네, 여기는 함수 나온 거 있잖아요. T와 R에 대해서 이런 함수를 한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고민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이 고민거리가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매듭에 대해서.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